섹션 1 오른발 사이드 주게더 포드 왼쪽 바위 스텝 턴 사이드 비하인드 왼쪽 사분의 1턴 왼발 포드 오른발 피벗 이분의 1턴 다시 왼쪽으로 사분의 1턴 오른발 사이드 왼발 킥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섹션 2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2 한시 방향 오른발 포드 망고 왼발 빼 오른발 사이드 3시 방향 오른쪽 대각선으로 왼발 포드 오른발 포드 망고 왼발 빼 6시 방향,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섹션 2 카운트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섹션 3, 펀치 턴 오른발 사이드 놓으시고 왼쪽으로 4분의 3턴 왼발 스텝, 스텝, 락스텝 p 발 스텝 p s 시고힐 아웃 센터 킥 t e p s t o g e t h e r step step s t 섹션 4 오른발, 포드랑 니 커버, 백, 톱터치힐 다운, 톱터치힐 다운, 톱터치힐 다운, 왼발, 백, 투게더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왼발 톱 터치 위드 클랩, 왼발 사이드, 오른발 톱 터치 위드 클랩. 섹션 4 카운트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and two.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세 번째 월에서는 8덟 카운트까지 하시고 다시 리스타 있습니다. 세 번째 월1 n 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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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 8 리스타 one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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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 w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